박은정 쌤과 함께하는 바빠 사이트워드 챌린지를 시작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하고 같이 바빠 사이트워드 챌린지를 시작할 건데요. 사이트 워드가 뭐예요? 하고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사이트 워드는 우리 친구들이 바로 보고 바로 읽을 수 있는 단어들을 사이트 워드라고 하는데요. 그냥 보고 바로 친구들이 읽을 수 있게 계속 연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한 백 개 정도의 사이트 워드를 알면 친구들 스스로 영어책을 읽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부터 선생님과 함께 하루에 네 개씩 사이트 워드를 공부하는 챌린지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이 사이트워드 챌린지를 다 친구들이 완성을 하면 선생님이 또 엄청난, 어, 친구들이 좋아할 수 있는 선물을 줄 텐데요. 뭐지? 뭐지? 선물이 되게 궁금하죠? 같이 우리 이렇게 챌린지 같이 시작해 보고요. 선생님이 끝나면 선물 줄 테니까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바빠 사이트워드 챌린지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 이렇게 일 권, 이 권 있는데요. 먼저 이번 여름방학 때는 일 권을 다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하루에 네 개 많지 않아요. 하루에 네 개씩 사이트워드 같이 공부하고 선생님이랑 영어로 어떻게 대화하는지도 함께 공부해 보면서 우리 친구들 재미있게 또 신나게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선생님이 따라해 보세요, 큰 소리로 얘기해 보세요 할 때는 친구들이 큰 소리로 얘기를 해야 해요. 알겠죠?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게요. Today's sight words! 자, 오늘의 사이트워드 네 개를 서, 어, 선생님이 소개를 할 거예요. 자, 오늘 배울 사이트워드 네 개는요. 첫 번째는 to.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To. 오케이, very good. 자, 두 번째 sight word는 meet. 한 번 더. Meet. Very good. 자, 세 번째 sight word는요. I. I. 오케이. 네 번째 sight word는 am. Am. 우리 이렇게 to meet I am 네 개의 sight word를 공부할 건데 지금부터 천천히 선생님하고 큰 소리로 따라 읽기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이 눈으로 보고 바로 읽는 것이 sight word라고 했죠. 그래서 바로 보고 바로 읽을 수 있게 연습하면 되거든요. 먼저 선생님이랑 큰 소리로 따라해 볼까요? To. 한 번 더. To. 오케이, very good. 자, 우리 이 글자 티오가 같이 있는 걸 보고 친구들이 to라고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자, 한 번 더 큰 소리로 to.
Very good. 정말 잘했어요. 자, 두 번째 sight word는요. Meet. 한 번 더. Meet. 오케이. 자, 이 단어를 보고 친구들은 바로 meet라고 읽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Meet. 오케이, good job. Meet라고 하는 것은 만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to 하고 meet를 공부해 봤는데 한 번 더 큰 소리로 따라 읽을까요? 자, 이 단어 보고 금방 어떻게 읽었죠? 친구들이 스스로 한번 읽어볼까요? That's right, to 라고 읽으면 되죠. 자, 이 단어는 우리 어떻게 읽을까요? 자, 좀 전에 배웠으니까 큰 소리로 친구들이 한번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Very good! Meet라고 읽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to 하고 meet 이라는 두 개의 단어 배웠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이 문장을 읽을 수 있어요. 처음에 보는 사람들한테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Nice to meet you. 이렇게요. 다시 한번 Nice to meet you. Okay, very good. 큰 소리로 다시 한번 따라서 친구들 말해볼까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Okay, very good. 자, nice to meet you에는요, 우리가 배운 두 개의 sight word가 있어요. 친구들 to 한번 찾아서 동그라미 해볼까요? To 어디지? 화면에다가 동그라미? 맞아요. To. Very good. 자, meet라는 단어 배웠죠? Meet는 어느 거죠? 자, 화면에 동그라미 한번 해볼까요? Meet. Very good job. Nice to meet you 하면 처음 보는 사람에게 만나서 반가워요, 반가워 라고 어, 인사할 때 우리가 씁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큰 소리로 nice to meet you 해볼까요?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세 번째 sight word 같이 배울 건데요. 자, 이 단어 보자마자 어떻게 읽어야 하냐면 I라고 읽어야 해요. 자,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I. 음흠, very good. 한 번 더 큰 소리로 I. 오케이, good job. I는 우리 대문자로 항상 써야 하고요. I는 나는 이란 뜻이에요. 우리 친구들 나는 누구예요? 라고 할 때 I를 쓰면 되거든요. 자, I 한 번 더 큰 소리로 I. 오케이. 자, I는 나는 이란 뜻이고 항상 대문자로 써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 줘야 돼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sight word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 단어 보고요. M이라고 읽어주세요. 자, M, M. 오케이, very good. 자, M이라는 단어는 뭐뭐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I하고 항상 짝꿍으로 나오는 단어예요. I 옆에는 M이 항상 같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I am 묶어서 친구들이 알아두면 좋겠어요. I am 이렇게. 자, 큰 소리로 같이 말해볼까요? I am.
I am. 오케이. 자, 우리 그러면 배운 사이트 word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이 단어 보자마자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친구들이 큰 소리로 한번 얘기해 볼까요? I, very good. 한 번 더. I, good job. 정말 잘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사이트 word. 이 단어 보고 어떻게 읽어야 한다고요? Am, very good. 한 번 더. Am, good job. 정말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진짜 첫 시간인데 너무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I am 이렇게 두 개의 sight word도 또 배웠죠. 자, 오늘 이 I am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가 있네요. 자기 이름이 테리야. 그래서 I am Terry라고 자기 소개를 하는 거예요. 나는 테리라고 해. 아까 nice to meet you라고 처음 보는 친구에게 인사를 하고 나서 I am Terry. 내 이름은 테리야 라고 하는 건데요. 친구들 이름은 뭐예요? 선생님 이름은 I am 은정이라고 하거든요. 자, 친구들이 나의 이름은 나는 누구야 라고 하면서 I am 자기 이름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데요. 한번 해볼까요? I am. Good job. 여기에 I am 수정, I am 지환, I am 태우 자기 이름을 넣어서 얘기하면 되겠죠. I am 자기 이름. 오케이. 자, 그래서 와, 우리 이렇게 네 개의 sight word도 배웠지만 우리 친구들이 누군가 처음 만나서 만나서 반가워요. 나는 누구예요? 라고 하는 자기 소개를 하는 대화도 한번 연습해 봤어요. 자, 이렇게 우리 배운 sight word도 눈으로 보고 바로 읽을 수 있고 누군가 처음 만나서 어떻게 한다고요? Nice to meet you. I am 은정. Nice to meet you. I am Terry. 이렇게 자기 소개하는 것도 연습해 보면 좋겠죠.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I라는 단어 찾아서 한번 동그라미 해볼까요, 친구들? 손으로 I, very good. 두 번째는 am, am이라는 sight word 동그라미 해볼까요? 오케이. 자, 이번에는 우리 게임을 해볼 건데요. 우리 배운 sight word가 빨리 사라질 거야. 친구들이 눈을 크게 뜨고 사라지는 sight word를 빨리 읽을 수 있어야 돼요. 우리 한번 재밌게 게임 해볼까요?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사라지는 sight word 오늘 배운 거 친구들이 맞춰보세요. 하나, 둘, 셋, 시작! 방금 사라진 단어는 뭐였어요? 맞아요. To, to, nice to meet you 할 때 to였죠. Very good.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진짜 빨리 사라졌으니까 눈 크게 뜨고 집중해서 맞춰보세요. 두 번째 문제 나가요. 자, 이거는 뭐였어요, 친구들? That's right. M, M 이라고 읽어야 되죠. 바로 보고 읽을 수 있어야 돼. M 이라고 읽고요. 자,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자, 방금 사라진 sight word는 뭐였죠? 오늘 배운 것? 맞아요. 나는 이라는 I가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정말 잘하고 있어요. 오케이. 자, 네 번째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어, 좀 전에 했던 건데 다시 한번 우리 이거는 어떻게 읽는다고요? That's right. To라고 읽으면 되죠. To. 오케이, very good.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이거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 sight words였어요? 친구들 바로 읽었나요? 맞췄나요? 맞아요. 이것은 meet라고 읽으면 되죠. meet, 우리 만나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게임까지 재밌게 해봤고요. 이제는 today's dialogue. 우리 친구들 선생님하고 새로운 영어 표현 같이 한번 배워볼 텐데요. 자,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Where are you going? 여러분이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선생님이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질문을 하면 친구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면 좋을까요? 나 지금 학교에 가고 있어요. 나 지금 도서관에 가고 있어요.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선생님이 영어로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물어봤을 때 친구들은 I am going to school. 학교에 가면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됩니다. 학교에 갈 때는 I am going to school 이라고 하면 되고요. 자, 우리 친구들이 market, 시장에 갈 때 또는 마트에 갈 때는 I'm going to market. I am going to market 이라고 하면 됩니다. 자, 내가 만약에 도서관에 갈 때는 I am going to library. I am going to library 라고 하면 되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앞에 가서 다시 선생님이 한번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질문하면 친구들이 대답을 해볼 건데요. 자, 대답하기 전에 우리 Where are you going? 이거부터 한번 큰 소리로 따라서 말해 볼까요? 자, 선생님이 먼저 말하면 친구들이 따라서 큰 소리로 얘기해 주세요. 준비됐죠? 자, 시작해 볼게요. Where are you going? Very good. 자, 한 번 더 큰 소리로 Where are you going? Okay, good job. Where are you going? 어디 가고 있어? 어디 가는 중이야? 라고 물어보는 건데요. 자, 학교에 가고 있으면 I am going to school 이라고 대답하면 되는데 선생님이 큰 소리로 먼저 얘기해 볼 테니까 친구들이 따라서 말해 볼까요? I'm going to school. Very good. 한 번 더. I'm going to school. Good job! 정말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마켓에 가고 있어요. 시장에 가고 있어요. I'm going to market. 큰 소리로 얘기할 테니까 친구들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 I'm going to market. Great. I'm going to market. Good job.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도서관에 가요. 선생님이 말할 테니까 따라해 보세요. I'm going to library.
Great! 너무 잘했어요. 한 번 더. I'm going to library. Very good. Excellent. 우리 친구들 정말 정말 잘했어요. 자, 이번에 선생님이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마-, 물어보면 친구들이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라고 친구들이 말하고 싶은 거 한번 말해 볼게요. 자, Where are you going? 이라고 물어보면 친구들이 하고 싶은 대답하면 됩니다. Where are you going? Okay, very good. 어떤 친구들은 학교에 가고 I'm going to swimming pool 이라고 하면 나는 수영장에 가고 있어요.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어디 가고 있어? 라고 누군가 질문할 때 나는 어디 가고 있는 중이야 라고 대답하면 되는데요. 자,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school. I'm going to market. I'm going to library. 이렇게 자기가 가는 곳을 얘기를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school 이라는 영어 표현까지 우리 대화까지 배워봤는데요. 자, 우리 친구도 오늘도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today's homework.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숙제를 내줄 겁니다. 많지 않아요. 정말 조금이에요. 친구들 아주 간단하게, 어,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시간 내면 할 수 있는데요. 자, 오늘의 숙제는 우리 바빠 사이트워드, 오늘 사이트워드 네 개 배웠죠? 뭐 배웠죠? 친구들 기억해요. 자, 맞아요. To, meet, I am 이렇게 네 개 배운 사이트워드, 어, 나와 있는 사이트워드 일 권의 팔 페이지부터 십삼 페이지 친구들이 손으로 문-, 어, 문제 풀어보고 쓰기도 해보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가족과 오늘 배운 선생님하고 표현 Where are you going? I'm going to school 이라는 표현도 세 번 이상 말해보기. 이게 오늘의 숙제입니다. 친구들 숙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숙제 열심히 하고 우리 내일 또 만나서 바빠 Sight Words 함께 공부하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박은정 선생님과 함께 영어를 재밌게 바빠 Sight Words 내일 또 만나요.